흰색에 대한 얘기를 오늘 우리가 말씀하는데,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 그것의 상징이 흰색입니다. 그리고 흰색의 특징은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러워지기 쉽다라고 하는 특징도 갖고 있는 것이죠. 순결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귀하지만 그것을 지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에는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 갖고 아, 말씀이 나오게 되는데, 내가 인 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의 각 지파 중에서 인 맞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게 칠 장 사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 인 맞은 사람들 소유권, 보증을 뜻하는 것이 이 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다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인 맞았다, 인을 쳤다 그런 얘기는 이마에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께서 보증한다라고 하는 뜻으로 도장을 찍었다, 그런 뜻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비슷한 말씀이 인친다, 인 맞는다, 구별됐다라고 하는 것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도 나오는데 이런 말이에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과 인 맞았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묘하게 서로 통하는 말씀이 됩니다. 이것을 흔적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스티그마라고 하는 말인데, 노예의 허벅지나 팔이나 이마에 주인의 소유라는 표시로 이렇게 인을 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나 말 같은 것을 도장 찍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마 부분에 주인이다, 내가 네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도장을 확 찍어버리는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담긴 흔적을 팔과 다리 그리고 어깨, 가슴에 가지고 있었다, 그렇게 말하는 것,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 이렇게 말하죠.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그리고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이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있는 것이라. 든든하고 힘 있는 찬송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찬송할 때마다 믿음에서 나오는 힘, 힘 있는 찬송을 부르게 되는 것은 모든 게 다 하나님께 있는 것이야. 그게 우리가 하나님 모든 삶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부르는 찬송의 내용이라는 얘기예요. 나는 모든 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야. 그것은 그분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 아니, 나는 하여튼 모든 걸 다 걸었어, 그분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찬송할 때 힘이 있는 거예요. 찬송할 때 능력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찬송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고 그러다가 점점 모임에도 가고 속회에도 가고 또 산에 기도원도 가기도 하고 예수님마다 나오고 심지어 새벽에도 막 나오고 하면서 삶의 중심의 축이 하나님께로 바뀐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부족하고 모자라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의 모습에는 삶의 중심이 바뀐 것이 이미 여러분에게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기 와 있는 것, 비록 졸고 있다 할지라도 여기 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거기 가야 된다라고 하는 삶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라. 할렐루야. 그 사람들을 흰옷 입은 사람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흰옷 입은 사람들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